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홍영
호재 <laughs>
안녕하세요. 홍형호제 보상TV의 손해사정사 호재입니다.
홍영
요즘 주변 분들께서 영상이 점점 병맛 같고 웃기다는 이야기를 하시길래 아, 저희가 열심히 잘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보상과 관련된 전문가이면서 친근한 이미지를 노린 거죠.
네, 지금까지 친근한 호재씨의 변명 잘 들었고요. 이제 오늘 전달할 내용은 그간 저희 영상을 볼 때 용어가 어려워 무슨 내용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보험과 보상 용어, 기초지식, 그리고 보험금 신청 서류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홍영이 말해주는 거 아니었어요?
Nope.
피보험자부터 <laughs> 말씀드려야겠네요. 피보험자는 단어를 분리해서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피를 떼고 보험자만 봤을 때는 보상을 해주는 보험회사를 말하고요. 앞에 피자가 붙어서 피보험자가 되면 반대로 보상을 받는 사람, 즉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입하고 있는 실손 의료비 보험이나 각종 진단비 등의 종합보험에서 피보험자는 보험사고인 질병이나 상해사고로 손해를 입은 사람이고 손해에 대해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는 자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한 가지 더 생각할 점은 자동차 보험이나 배상책임보험에서 피보험자는 조금 의미가 다릅니다. 내가 보험을 가입한 이유가 다른 사람에게 입힌 피해를 배상하기 위해서인데요. 쉽게 말하면 자동차 보험이나 배상책임보험에서 피보험자는 사고를 낸 사람이고 반대로 사고를 당한 사람은 피해자겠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편합니다. 그럼 호재야, 보험 소비자분들이 치료를 받고 보험금을 신청하면 보험회사에서 서류 준비하라고 하잖아요. 이 서류가 뭔지 설명해 주세요.
설명하기 가위바위보! 먼저 가장 많이들 청구하시는 실손 의료비부터 말씀드릴게요. 준비하실 제증명 서류는 진단서와 초진기록지, 입통원 확인서, 처방전, 진료비 영수증, 진료비 세부 내역입니다. 진단서에는 주로 상병명과 상병 코드가 들어가 있죠. 보험사에서는 이 상병 코드를 통해 질병인지 상해인지를 구분해서 처리를 하고요. 몇 회 안 되는 경미한 통원 치료의 경우 진단서까지 요하지는 않습니다. 대부분 진단코드가 기재된 약 처방전으로 대체를 하죠. 초진기록지는 말 그대로 처음 병원에 가서 의사에게 진료를 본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통 내원 경위를 확인하기 위해 보험사에서 요청을 하는데요. 이 초진기록지의 내용이 어떻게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질병에서 상해로 혹은 그 반대로 처리되는 경우가 종종 있죠. 처방전은 다들 아시죠? 의사가 약을 처방한 내용이 들어간 문서입니다. 진단코드가 들어가 있으면 진단서 대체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의료비 청구 중 가장 중요한 진료비 영수증과 세부 내역서. 특히 이 세부 내역서는 병원에서 작성한 견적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주사치료나 물리치료, 영상검사료, 의사진료비 등의 항목마다 금액이 구체적으로 적혀져 있습니다. 이 세부 내역서를 가지고 보험사에서 급여, 비급여 항목을 구분하여 계산을 하거나 보험회사에서 보상하지 않는 치료를 했다면 그 부분을 삭감해서 보험금을 지급하게 되는 거죠.
정리해보자면 의료비를 청구할 때는 진단서, 입통원 확인서, 처방전, 진료비 영수증, 진료비 세부내역서를 준비하시면 되는데 처방전이 있다면 진단서는 필요 없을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네, 맞습니다. 그럼 홍형님 나머지 항목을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암이나 뇌, 심장질환, 기타 질병 관련해서 진단비를 신청하는 경우에는 진단서, 입퇴원 확인서, 조직검사 기록지, CT나 MRI 등의 영상 판독지가 필요합니다. 조직검사 결과지나 영상 판독지가 필요한 이유는 진단이 적절하게 잘 되었는지 의학적으로 검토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검사 결과지에 기록된 내용에 따라 보험회사와 분쟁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진단비를 청구하시기 전에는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검토는 저희 홍형호제 보상TV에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수술비 담보가 있으시면 수술기록지나 수술확인서가 필요하다는 점도 기억하시면 되고요. 후유장애 보험금을 신청할 때에는 후유장애 진단서가 꼭 필요한데 이전 영상에서 후유장애 진단서 발급 주의사항에 대해 상세하게 말씀드렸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보험 소비자들이 이해하기 쉽게 보험과 보상 용어, 기초 지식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 내용이 쉽게 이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호재 보상TV였습니다.
홍영 보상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